흥농TV입니다. 오늘은 이제 양파 종자 파종 시기가 들어와서 양파 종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양파 품종은 이제 알이랑 품종입니다. 국내에 있는 씨드온사가 개발하고 흥농종묘가 공급하고 있는 품종이고요. 양파 하면은 이제 첫 번째 이제 평균 무게가 무겁고 순도가 좋아야 되고요. 소비자가 선호하는 양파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조직이 친밀하고 저장성이 좋은 알이랑 품종은 이제 아스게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 품종이 이제 국내 전 지역에서 재배할 수 있는 품종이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해에도 이제 제주도에서부터 한수이남까지 전국적으로 파종되어 있던 품종입니다. 이 국내산 종자로 생산하는 양파는 우리 희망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이제 외국산 종자에 의존해서 파종해 왔는데 국내산 종자도 일본산 종자에 못지않게 좋다는 것을 우리 농가들이 아시고 금년에는 알이랑 품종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알이랑 품종은 이제 제가 5, 6년 동안 이제 전국에 공급을 해서 농가들로부터 각광을 받고 있는 품종 중에 한 품종이고요. 특히 금년에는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제가 공급하기 때문에 농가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알이랑 양파는 이제 저장성이 뛰어난 이제 다수확 중만생종 품종이고요. 또 이제 재배는 이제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제주도서부터 한수이남까지 전 지역에 심을 수 있는 품종입니다. 특징은 이제 내한성, 내병성이 아주 강한 품종이고요. 특히 요즘같이 기후변화가 심할 때는 이제 기후변화에도 안정적인 수량을 보장할 수 있는 품종이고요. 특히 또 이제 추대 분구가 적고요. 생육이 왕성하여 이제 재배하기 아주 편한 품종입니다. 또 육질이 단단해서 이제 맛과 향이 뛰어나고 고구형일로 이 평균 구중은 한 400g 정도 되는 중만생종 품종이고요. 그 외에 이제 균일도가 좋아서 이제 저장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 4월까지도 이제 저장이 가장 잘 되는 품종이다. 그래서 이제 육묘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이제 육묘 일수가 이제 50일에서 55일 정도 해서 이제 모를 잘 키워갖고 이제 나가면은 되고요. 그래서 이 품종이 이제 국내에 이제 중만생종 품종으로서 농가들한테 전국 어디나 재배할 수 있는 품종이라는 걸 알려드리고요. 또 한 가지 품종은 저희가 이제 남부지방에서 이제 재배하고 있는 이제 신기 3호입니다. 이건 조생종 양파인데 이건 이제 저온 단일 조건에서도 이제 구비대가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그래서 추대 분구가 비교적 안정된 품종이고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는 이제 3월 이제 하순서부터 남부 해안 지역은 이제 4월 하순서부터 이제 수확이 전국 어디서나 이제 가능한 품종인데, 지난해는 제주도에서 몇 년 동안 해봤는데 농가들로부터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주도 또 이제 육지 쪽에서는 이제 고흥 금산 지역이라든가 또 이제 무안의 이제 청계, 해제, 또 운남 이 지역에서 또 심고 있고요. 또 남부지방에 이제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재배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 품종은 이제 한 캔에 이제 24,000개 이상 들어있고요. 가격은 이제 15만 원대 소비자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 신기 3호 이 품종은 이제 조생종 품종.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국내사에서 육성하고 우리가 재배하는 우리 품종입니다. 그래서 이 저온 단일 조건에서도 아주 구비대가 우수한 품종이죠. 그래서 이제 제주 지역이라든가 또 전남 고흥이라든가 무안의 청계, 또 운남 해제 지역에서 몇 년 동안 재배해서 농가들로부터 또 소비자들로부터 각광을 받던 품종 중에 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제가 뭐 알이랑이 됐던 또 신기삼호가 됐던 이제 판매를 좀 촉진시키기 위해서 가격도 저렴하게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이랑 품종은 24,000잎 이상 되는 중만생종 품종이 소비자 가격이 9만 원이고, 신기 3호는 이제 15만 원대 제가 소비자들한테 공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좋은 종자를 소개해 드렸으니까 좋은 농산물을 또 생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흥농 4종 세트로 농사를 짓게 되면은 환경도 살리고 땅도 살리고 저탄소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묘상의 이제 파종 시기에 이제 파종을 해야 되는데, 양파 파종 시기만 들어오면 이제 비가 와갖고 제때 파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금년에는 이제 파종 시기에 관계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양파 파종상에 기계묘 상자가 됐든 일반 파종이 됐든 간에 제 땅살리기 유기질을 50평에 한 포 정도를 갖다가 넣으시면 좋습니다. 요거를 넣고서 이제 양파 파종 시기가 이제 9월 초서부터 9월 한 15일경에 파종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8월 20일경이고 언제고 토양에 감이 수분이 딱 맞았을 때 요거를 넣고서 밭을 만들어서 비닐을 멀칭 해놨다가 9월 5일 날 비가 안 왔을 때 그냥 파종해도 됩니다. 그때 비가 와도 관계없습니다. 하루만 비 안 와도 언제든지 파종할 수 있으니까 그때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종자 파종할 때 이 엑스칼리버 골드를 갖다가 이제 종자에다가 버무려서 파종하시면 됩니다. 이게 30g 한 번 갖고 20캔 정도 버무려 갖고 파종을 해주시고요. 따라서 이거를 엑스칼리버 파종하게 되면은 밝은 발화 촉진을 시켜주고요. 특히 이제 토양병으로 또 보호를 받고 과습 피해 훨씬 덜 받습니다. 양파는 이제 파종하고 나면 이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가 많이 와갖고 입고병이 가장 문제되는데 엑스칼리버를 처리하게 되면 입고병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정식 후에 나가서 뿌리 발달도 잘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캔 정도에다가 버무려서 파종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파종을 하고 파종상에다가 물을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 물을 줄 때는 엑스칼리버 한 봉에 물 100리터 내지 200리터를 희석해서 조루 관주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묘상에다가는 이제 한 2번 내지 3번 정도의 처리를 하고 나가면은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 효과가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입고병입니다. 입고병. 입고병하고 이제 습해 피해를 훨씬 덜 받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양파 묘상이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잘 해주신다고 그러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꼭 종자 처리는 엑스칼리버를 하시면 좋다. 그래서 양파 종자가 10만 원 이상 되는 종자를 갖다가 한 마리씩 50캔씩 파종하시는 분들이 이거 한두 봉만 가지면 해결할 거를 안 해갖고 입고병이 나면은 큰 손해가 나니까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이제 FA-100하고 이제 하나로뚝은 요거는 이제 파종 후에 이제 15일 내지 20일 정도 되면은 양파가 셀이 작거나 또 이제 봄밭에 했다 하더라도 상토를 이용한 데서는 양분 고갈 현상이 나옵니다. 그때 물 500리터에 FA-100 하나, 하나로뚝 하나 해서 조루 관주해 주게 되면 모두 양분의 고갈도 안 되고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내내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양파 파종 후 이제 15일 내지 20일 정도 되면은 이 기계양파가 됐던 셀에다가 육묘하시는 분들은 이제 양분 고갈이 오기 때문에 이제 그때 양분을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 양분을 보충해 줄 때는 물 500리터에 엑스칼리버 하나, FA-100 하나 이렇게 해서 물 줄 적마다 주기적으로 주시게 되면은 이제 뿌리에 셀 형성이 잘 됩니다. 특히 이제 기계모 하시는 분들은 그 셀에 매트 형성이 안 돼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그분들은 5일 간격으로 물 줄 적마다 주셔야 이 셀 형성이 잘 되고요. 특히 이제 공중육매 하시는 분들은 물을 주게 되면은 양분이 또 용탈 현상이 나기 때문에 그 물 줄 적마다 요거하고 엑스칼리버하고 FA-100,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너부타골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주기적으로 계속 양분을 보충시켜줘야 건전한 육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분이 이제 고갈돼서 안 돼, 공중육매 하시는 분들은 안 자란다고 그러는데 지속적인 양분만 공급해주면은 큰 육묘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금년에도 양파 육묘 잘 하셔갖고, 육묘가 이제 밭농사 아닙니까? 밭농사를 지셔야 봄밭에 나가서도 농사를 잘 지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흥농종묘에서 공급하고 있는 흥농4종세트와 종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요즘 양파 종자는 저희가 이제 코팅 종자도 공급을 해서 해드리고요. 또 일반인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주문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